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양말 커플입니다.
양말 커플입니다.
이야, 빨래망이 아주 한가득이에요.
<laughs> 빨래하러 왔어?
<laughs> 어? 이거 빨래가 뭐야 이게? 일단은 좀 가져가야겠죠? 그죠?
하나씩 끌어서 가야 돼.
이렇게 앞으로 가져가야 되는데. 가져가는 것도 말인가?
설마.
이게 몇 번이야 근데?
나도 근데 번호를 못 봤다, 오빠?
<laughs> 아무거나 뽑기!
오, 5번.
5번.
5번은 대나무 베개야.
아, 베개인데? 그러면 딴 걸 가져가자.
대나무 베개 패스.
3번. 아, 3번도 그건데?
3번은 라면 끓이는 거.
가져가는 게 문제구나.
오, 오네.
오. 7번.
7번.
아, 7번.
7번도 라면 끓이는 거야.
똑같은데? 일단 상품에 욕심을 내는 것보다 <laughs> 그리고
<laughs> 오빠 원하는 거 뽑긴 뽑을 수 있는 거야?
잘못 생각했어 내가. 그냥 일단은 가져가자.
오!
그치? 그냥 가져가요.
근데 와리를 너무 세게 하면 안 돼?
일단은
들어서, 오, 왔다, 왔다!
어?
어, 걸렸는데? 잘하면 빠지겠다, 오빠.
이거
아, 빠질 것 같아, 오빠.
그지?
<laughs> 점점 빠지고 있어, 오빠.
빠지고 있어?
어, 거의 다 빠졌는데?
아, 아쉬운데.
아, 아쉬워.
그대로 내리면?
한번 내려봐.
아, 욕심이었죠.
아,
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와리를.
욕심이 과했쥬. 저기 다?
아.
오, 내려갔고, 그대로 들어서, 아.
오, 아, 너무 아깝다. 그지?
와, 넘어갈 수 있었는데.
아, 너무 아깝다. 다시.
너무 아까워. 살살 해야 돼, 살살.
오!
오! 오, 들어올려. 와, 대박!
우와!
예, 예, 예.
예, 예, 예. 이게 무슨 일이야.
<laughs> 너무 웃겨.
<laughs> 6번?
6번? 6번은 뭔지 모르겠어. 잘 안 보여.
이야, 이거. 자, 오케이.
오, 왔다, 왔다.
아, 가져가는 게 또 시간이 걸리네.
아, 이게 지금 지우개가 두 개씩 들었나? 오, 하나 왔고.
오, 몇 번인지 안 보여줘.
나도 몇 번인지 못 봤는데 6번인 것 같아.
자, 한번 해봅시다, 우리.
아이고, 잘못했다.
아, 빠졌다.
아, 일단은 조금만 더 옮겨볼까?
좀 더 옆으로?
너무 멀은 것 같아. 별로. 앞으로.
잡아서.
잡아서 앞으로. 그렇지.
오, 왔어, 왔어.
아, 일단
와, 벌써 끝났네?
한 판 끝났고 5,000원의 행복 한번 봅시다.
아니, 몇 번 안 한 것 같은데 벌써 끝났어?
어.
오, 내려왔고?
오, 오.
오, 느낌 좋은데? 오, 가자, 가자!
아, 너무 아깝다.
아, 턱을 못 넘었어.
아, 다시. 아,
아, 못 내려왔다.
쉽지 않은데요?
너무 아쉬웠는데?
아, <laughs> 갑자기.
아,
아, 긴장했나요?
긴장돼?
아, 다시.
뒤에서 보면 오빠 진짜 웃겨. <laughs>
오! 오!
오, 내려갔다.
오! 골!
오, 설마, 설마.
아!
아. 와, 너무 아까워. 계속 아까워. 영원히 아까울 수 있어. 오, 내려왔고? 아, 아, 와리 너무 컸다.
아! 다시.
오, 설마 이번에, 아, 좀 짧다.
좋았나요? 아, 아!
어? 아, 이러면 또 빠질 것 같아. 아, <laughs> 뭐야.
아, 이거 뭐야?
<laughs>
아. 다시 도전.
다시 도전이야?
재밌네, 이거. 뽑기.
재밌는 거 맞지, 오빠?
다 뽑고 가자, 그냥.
어? 가능한 거야?
농담.
너무 멀리 도망갔는데?
아, 가져오는 게 또 문제네. 딴 거 가져와야 되나?
새로운 걸로 다시 시작?
<laughs> 가자!
걸어서, 아, 튕겼다.
아, 아, 어잉?
뭐지?
3번. 아, 아니야.
라면이야.
얘 가져올까? 얘 뭐지?
오빠 하나씩 다 건드려 보는 거야?
<laughs> 아니, 잘못 가져왔어 또. 아.
어, 온다?
1번.
1번 가방이야.
그러게.
나쁘지 않은데?
아, 나쁘지 않았어?
어.
그나마 제일 가깝다. 나 하나씩 가져와 보고. 앞으로. 그렇지.
오,
그렇지. 자, 좀 더 와야 돼, 여기. 해보니까,
완전 가까이 붙여?
완전 붙어 있어야.
그렇. 아,
오, 아, 살짝 더 와야 되는데. 뭔가 모르게 조금 아쉬워.
좀 더 붙여. 아, 좀만 더. 좀만.
오, 오나, 오나? 오, 사라졌고.
자, 아, 일로 와, 옆으로.
옆으로 와?
여기 보이지 않아?
여기선 보여.
간다.
어? 뭐지, 뭐지?
아, 이거 와리가 심해서 그런가?
걸렸어?
다시.
근데 심하게 하는 사람 많이 봤는데. 오, 안 돼, 안 돼.
아, 이거 안 되는데?
두 번이나 날라갔네?
자, 좀 멈추면 하자.
자, 신중하게 마지막이다. 어?
아,
빗나갔지?
아이고, 어이구.
아, 아래로 들어갔어, 오빠.
<laughs>
더 어려워.
이거 못할 것 같은데?
이게 뭐야? <laughs>
네. 얘는 몇 번이냐?
6번.
6번. 아이고, 쉽지 않은 경기였어.
와. 그래도 하나 뽑아갑니다.
5번.
5번.
누구냐? 아!
뭐야, 오빠. 제일 이상한 건데?
<laughs> 대나무 베개.
이거 이상해. <laughs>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
<laughs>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바이바이.
안녕.